여러분, AI로 유튜브 대본 쓰는 법 정말 많이 찾아보셨죠? 사실 제가 얼마 전 구독자분들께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정말 많은 분이 바로 이 유튜브 대본 자동 생성 프롬프트를 궁금해하셨어요. 평생 쌓아온 전문 지식은 머릿속에 가득한데 이걸 영상 언어로 풀어내려니 막막한 그 심정 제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20년 동안 코딩만 하던 글재주라고는 1도 없는 평범한 개발자였어요. 카리스마 넘치는 리더? 아니요. 그냥 야근에 치이고 후배들 챙기느라 정신없는 40대 여자 직장인이었죠. 그런데 그런 제가 AI의 도움을 받아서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딱 3개월 만에 구독자 3,000명, 누적 조회수 4만 회를 넘겼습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냐고요? 오늘 여러분의 그 지긋지긋한 대본 고민 제가 확실하게 끝내드리겠습니다. 실패 없는 채널 컨셉 정하기. 자, 가장 먼저 여러분의 채널이 나아갈 방향을 정하는 나침반부터 설정해 볼게요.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고요? 여러분, 유튜브 채널의 컨셉은 단순히 뭘 할까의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유튜브 알고리즘을 내 편으로 만드는 가장 중요한 설계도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오늘까지 캠핑 영상을 올리던 채널이 다음 주에 갑자기 주식 얘기를 하면 알고리즘이 얼마나 헷갈리겠어요. 어? 이 채널은 누구한테 보여줘야지? 하면서 알고리즘이 혼란에 빠지는 순간 채널은 길을 잃게 되는 겁니다. 즉 알고리즘이 깨지는 거예요. 그럼 그 컨셉은 어떻게 찾을까요? 복잡할 거 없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관심사, 전문성, 그리고 시장성. 첫 번째 관심사. 여러분이 진심으로 좋아하고 즐기는 분야여야 지치지 않고 오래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전문성. 박사학위 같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남들보다 조금 더 삽질해봤거나 경험해본 것. 그게 바로 여러분의 전문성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장성. 이 주제를 궁금해하고 찾아보는 사람이 있을까? 즉 이게 돈이 될까 하는 점이죠.
아, 세인트님, 말은 좋은데 이 세 가지 조합하는 것부터가 머리 아픈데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시죠? 그래서 여러분의 머릿속을 대신 정리해줄 AI 프롬프트를 준비했습니다. 저는 이런 컨셉 정하기 같은 중요한 결정을 할 때는 AI 여러 개를 같이 사용해요. 여러분도 아래 내용을 그대로 복사해서 챗지피티와 제미나이에 붙여 넣어 보세요.
자, 유튜브 채널 컨셉 발굴을 위한 AI 프롬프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역할 부여입니다. 유튜브 채널을 성공적으로 브랜딩한 세계 최고의 유튜브 채널 전략가라고 역할을 부여해줬고요. 그리고 작업 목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대로 관심사, 전문성, 시장성 세 가지 요소를 모두 충족시키는 지속 가능하고 수익성 높은 유튜브 채널을 만드는 5가지 아이디어를 제안해달라고 요청했어요. 여기 여러분들이 나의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나의 관심사, 즉 최소 3개 이상, 나의 전문성 또는 경험, 내가 생각하는 잠재 시청자, 이렇게 세 가지 나의 정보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밑에는 결과물 형식입니다. 채널 컨셉, 추천 채널명, 성공 가능성 분석, 그리고 첫 영상 추천 주제 세 가지까지 이렇게 출력해달라고 요청해 보겠습니다. 자, 챗지피티 5의 리서치 기능을 켜고 먼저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아까 만든 프롬프트를 입력하시면 추가 질문이 나오고요. 추가 질문에 답변을 하시면 리서치가 시작됩니다. 그 다음 제미나이에서도 제미나이의 딥 리서치 기능을 켜고 연구 시작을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리서치 기능과 딥 리서치 기능을 켜면 각자 AI 어플에서 최고의 추론 모델이 대학 논문 수준의 깊이 있는 자료를 출력해줍니다. 먼저 제미나이 결과가 나왔습니다. 유튜브 채널 전략 컨설팅 5가지 컨셉 제안이 나왔네요. 서론, 4050 남성, 잠재력 높은 미개척 시장이다. 진정한 전문가의 부상과 대체 불가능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다. 네, 핵심 전략도 나왔고요. 제1안 아날로그 젠틀맨이라고 해서 채널 컨셉, 그다음에 추천 채널명, 성공 가능성 분석이라고 해서 시장 기회, 차별화 전략 나왔고요. 첫 영상 추천 주제 3가지까지. 네, 정말 내용이 엄청나죠. 이것만 보셔도 충분히 아이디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시장성까지 분석을 해줬기 때문에 정말 양질의 그런 자료가 나왔습니다. 실제로 제미나이는 구글의 식구이기 때문에 유튜브 데이터를 전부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유튜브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더 양질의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고서에 사용된 소스를 보면은 유튜브를 직접 조회한 걸 보실 수 있죠. 그 다음 챗지피티 결과물입니다. 지속 가능한 유튜브 채널 컨셉 5가지 제안이라고 했고요. 첫 번째 아이디어는 7080 LP 음악 다방이라고 나왔네요. 채널 컨셉, 추천 채널명, 성공 가능성 분석, 첫 영상 추천 주제 3가지. 네, 이렇게 아이디어 1, 2, 3, 4, 그다음에 다섯 번째 아이디어까지 이렇게 정말 자세하게 분석해 준 것을 볼 수 있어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AI에게 일을 시키면 여러분이 막연하게 생각만 하던 아이디어들이 훨씬 더 구체적이고 매력적인 채널 컨셉으로 재탄생하게 돼요. 자, 이제 두 번째로 이번 영상의 핵심인 벤치마킹 기반 유튜브 대본 자동화 엔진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매번 프롬프트를 힘들게 입력할 필요 없이 딱 한 번의 세팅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유튜브 대본을 써주는 AI 비서를 만드는 방법이에요. 특히 요즘 가장 핫한 제미나이의 무료 기능 Gems를 활용할 건데요. 챗지피티의 유료 기능인 GPTs나 프로젝트 기능과 똑같은 걸 공짜로 쓸 수 있으니 이거야말로 꿀팁이죠. 복잡하지 않습니다. 딱 3단계만 따라오시면 돼요. 1단계, 성공의 재료 모으기. 우선 여러분이 정한 주제와 비슷한 채널 중에서 최근 1년 사이에 구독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채널을 찾아보세요.
아니, 왜 굳이 남의 채널을 따라해야 되죠?
좋은 질문이에요. 그 이유는 유튜브 대본이 일반 글쓰기와는 완전히 다르기 때문인데요. 유튜브는 시청자의 시선을 3초 내에 사로잡고 10분 내내 채널을 고정시키는 검증된 성공 공식이 존재해요. 우리는 그 공식을 그대로 가져와서 내 채널에 적용하는 거고요. 이건 그대로 베끼는 것과는 전혀 다른 거예요. 우선 요즘 가장 인기 있는 유튜브 채널을 찾으려면 구독자 급증 유튜브 채널, 인기 유튜브 채널 분석 같은 키워드로 구글에서 검색해서 나무위키, 블로그, 분석 자료 등을 찾아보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유튜브 탐색 탭에 있었던 인기 급상승 기능이 없어졌거든요.
그 다음으로는 내가 만들고 싶은 주제의 영상을 검색해서 상위 랭킹 영상들을 찾아보세요. 먼저 유튜브에 들어가서 해당 주제를 입력하시고 필터에서 업로드 날짜, 구분, 정렬 기준을 선택해서 조회하시면 돼요. 그리고 해당 채널에 들어가서 동영상 탭에 인기 순으로 검색해보세요. 그럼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을 찾을 수 있어요. 그런 다음 영상 아래 더보기를 누르고 스크립트 표시를 클릭하면 자막 전체를 쉽게 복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긁어오는 건 아무 의미 없죠. AI를 활용해서 벤치마킹한 채널의 성공 공식을 완벽하게 분석하도록 시키세요. 되도록이면 같은 채널에서 인기 있는 영상을 3개 정도 분석시키면 좋아요. 서로 다른 채널의 영상을 입력하면 스타일이 섞여서 정확한 결과를 얻을 수 없어요.
인기 유튜브 대본 분석을 위한 프롬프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AI의 역할과 임무는 대본 분석 전문가와 스토리텔링 해체자입니다. 인기 유튜브 영상 대본을 면밀히 검토해서 시청자를 사로잡는 공통적인 성공 공식을 찾아내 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입력 데이터는 벤치마킹할 유튜브 대본을 붙여넣으시면 되고요. 분석 지침에는 오프닝을 분석하고 전개와 스토리텔링 구조, 핵심 메시지 전달법, 채널 고유의 브랜딩 요소를 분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최종 산출물로는 성공 비결 3가지, 그리고 재현 가능한 공식, 이 채널은 어떤 흐름으로 시청자를 끌어당기는지에 대한 형식을 요약해달라고 그렇게 요청해 보겠습니다. 안될공학이라는 유튜브의 최고 인기 동영상 3개의 대본을 추출해서 이렇게 첨부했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를 입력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인기 유튜브 채널 대본 3개를 분석해서 시청자를 사로잡는 성공 공식을 도출해 보겠습니다. 먼저 성공 비결 분석입니다. 오프닝을 분석했네요. 그리고 핵심 메시지 전달법, 복잡한 개념을 하나의 키워드로 압축하고 구체적인 비유와 데이터로 증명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전개와 스토리텔링의 구조, 안될공학이라는 유튜브의 스토리텔링 구조를 알려줬습니다. 그리고 채널의 고유 브랜딩 요소, 말투와 어휘 톤, 상호작용, 그다음에 재방문과 구독 유도 장치, 최종 산출물이 나왔습니다. 성공 비결 세 가지를 알려줬네요. 고충 저격하는 오프닝, 그다음에 개념의 조어화, 실용적인 해결사 포지셔닝, 재현 가능한 공식입니다. 앞으로 저희 채널에서 어떤 식으로 이 성공 공식을 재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전략도 짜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단계, 나만의 AI 조련시키기. 자, 이제 AI가 위에서 분석한 성공 비결을 그대로 담아서 우리가 앞으로 계속 쓸 수 있는 나만의 만능 대본 프롬프트를 만들어 달라고 시킬 차례입니다. AI에게 아래 프롬프트를 던져주세요.
나만의 대본 자동 생성기 제작 프롬프트입니다. AI의 역할과 임무는 프롬프트 설계 전문가로 했습니다. 입력 데이터는 아까 1단계에서 도출한 성공 비결 요약을 붙여 넣으시고요. 제작 지침은 마스터 페르소나, 시청자의 심리를 설계하는 유튜브 대본 architect로 정의했습니다. 목표는 15초 안에 몰입시키고 영상 끝에서 자기 효능감을 느끼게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절대 원칙은 타겟 독자와 문체 규칙을 명시하고 일관된 톤과 리듬을 가지고 대본 분량은 5천에서 6천자 내외입니다. 추가 작성 규칙, 그리고 대본 설계도, 도입부, 본론, 결론, 그리고 최종 출력 형식은 결과물을 실제 영상 대본을 작성할 수 있는 완성된 마스터 프롬프트로 제시하는 겁니다. 이 프롬프트를 제미나이에 입력해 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제미나이를 이용했는데요. 제미나이가 만들어준 메타 프롬프트가 마음에 들지 않으시면 챗지피티로 동일한 요청을 다시 해보시면 됩니다. 유튜브 대본 자동 생성을 위한 마스터 프롬프트입니다. 타겟 시청자, 영상 주제, 핵심 메시지, 문체 및 tone and manner, 영상의 제목, 도입부, 본론, 결론, outro 음악 및 관련 영상 추천까지. 네. 이렇게 모든 지침을 따라서 최종 완성된 유튜브 영상 대본을 출력하는 마스터 프롬프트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잼스용 프롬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나의 글쓰기 비서 잼스를 만들어 볼게요. 제미나이에서 잼스 만들기. 제미나이의 gem 탐색 기능은 메인 화면의 좌측에 있습니다. gem 관리자 화면에서 새 gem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름과 요청사항을 추가해서 gem을 생성해주세요. 생성된 지침을 그대로 사용하지 말고 나의 채널의 주제, 타겟 독자, 문체 등을 추가하면 매번 대본을 생성할 때마다 입력하지 않아도 돼서 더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어요. 3단계 자동 대본 생성기 실전 활용. 자, 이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앞으로 대본이 필요할 때마다 방금 만든 나만의 잼스를 켜고 이렇게 주제만 툭 던져주면 됩니다. 입력 예시예요. 주제는 40대 직장인을 위한 소액 부동산 투자 전략. 핵심 메시지는 큰 돈이 없어도 시작할 수 있다. 내 경험은 20년차 개발자, 마포 부동산 투자 실전 사례. 자, 보세요. 단 몇 초 만에 여러분이 벤치마킹한 채널의 성공 공식이 그대로 녹아있는 흡입력 있는 대본 초안이 완성됐어요. 이제 여러분은 백지에서 시작하는 고통 대신에 AI가 만들어준 초안을 더 좋게 다듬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유튜브 채널의 방향을 정하는 나침반부터 콘텐츠를 무한으로 생성해낼 AI 자동화 엔진까지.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무엇을 만들어야 하지가 아니라 어떻게 더 잘 만들까를 고민하는 진짜 크리에이터의 출발점에 서게 되셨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그냥 보고 넘기지 마시고 꼭 직접 실행해 보세요. 그리고 나는 이참에 AI를 내 평생의 무기로 만들어서 이걸 수익까지 한번 제대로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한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더 이상 유튜브에서 AI 꿀팁 조각들을 찾아서 헤매지 마세요. 제가 20년 개발 노하우를 압축해서 만든 AI 수익화 패키지로 여러분의 막연한 호기심을 돈 버는 현실로 바꿔드리겠습니다. AI 프롬프트 사용법부터 SNS 글쓰기 자동화, 그리고 수익화 최종 비법까지 AI로 돈 버는 전과정을 이 패키지 하나에 모두 담았습니다. 제가 진행하고 있는 하루 30분 AI 복붙으로 월천 20년차 개발자의 AI 활용법 와비즈 펀딩에 알림 신청하시고 참여해보세요. 제가 고정 댓글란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시간을 아끼고 지갑은 채워드리는 더 미친 꿀팁을 들고 돌아오겠습니다.